안녕하세요, 윤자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짜잔! 로드 오리지널의 알러지프리 헤어 에센스예요. 일단 제품 소개 먼저 해드릴게요. 이 로드오리지널 알러지프리 헤어 에센스는 알러지를 유발하는 26종과 유해 성분 파라벤 7종이 무첨가된 헤어 에센스예요. 안정성을 인정받았고 EWG에서 그린 등급을 받은 헤어 에센스로 믿고 사용하셔도 돼요. 이 헤어 에센스는 헤어 에센스를 바르고 알러지가 나시는 분들이나 또는 유해 물질이 들어가지 않은 헤어 에센스를 찾고 계시는 분들이나 또는 손상모를 가지고 계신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헤어 에센스예요. 이제 이게 알러지 프리 제품이다 보니까 약간 손상모 개선이 안 될 것 같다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진짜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여기에 프라칵시 오일과 아르간 오일이 들어있는데 이 프라칵시 오일이 천연 실리콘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천연 실리콘으로 머릿결이 부드러워지고 그냥 모발에 수분을 공급해주는 역할을 한다고 해요. 아르간 오일은 이제 보습력이 되게 좋아서 모발의 윤기를 이렇게 가꾸어주는 역할을 해요. 아르간 오일과 프라칵시 오일 외에도 이제 9가지 천연 추출물이 들어있어서 진짜 모발이 개선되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사용 방법은 일반 헤어 에센스 바르는 것처럼 발라주시면 되는데요. 일단 타월 드라이를 한 상태에서 소량만 짜서 머리 끝부터 이렇게 발라주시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골고루 펴발라주세요. 그리고 드라이를 하고 나서 한 번 더 발라주면 더 좋아요. 저도 손상모여서 이걸 꾸준하게 사용하고 있는데 이게 향기가 진짜 좋아요. 무슨 향이라고 설명 못하겠는데 약간 좀 버터? 약간 꽃향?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진짜 여러분들 진짜 이거 맡아보셔야 돼요. 향이 진짜 좋거든요. 진짜 좋아요, 진짜. 이거는 호불호가 없을 향인 것 같아요. 진짜 좋아요. 이거 헤어 오일인데 제가 이렇게 손에 바르고 이렇게 머리 발랐잖아요. 이렇게 바르고 나면 이제 손에 잔여물이 안 남아요. 그래서 되게 기름지지 않고 마무리감이 되게 깔끔해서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손상모여서 이렇게 모발 끝쪽에 보면은 되게 부시시하고 갈라진 부분이 있었는데 프라칵시 오일이 수분을 채워주다 보니까 이렇게 모발 끝을 만져도 되게 부드러워요. 무엇보다 이게 알러지 프리인 제품이다 보니까 이제 안심하고 사용하게 되더라고요. 등드름이나 가슴 쪽에 여드름 많이 생기신 분들은 한번 헤어 에센스랑 바꿔보세요. 제가 로드오리지널 헤어 오일을 바르고 안 바르고를 비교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일단 왼쪽은 로드오리지널 헤어 에센스를 바르기 전이고요. 오른쪽은 로드오리지널 헤어 에센스를 바르고 난 후에요. 오른쪽에 보시면은 프라칵시 오일과 아르간 오일이 들어갔다 보니까 모발에 수분을 채워주고 머릿결은 더 부드러워지고 그리고 찰랑거리는 거 보이시죠? 진짜 꾸준하게 사용하면 더 좋은 제품이에요. 여기까지 제가 잘 쓰고 있는 로드오리지널 알러지프리 헤어 에센스의 리뷰였고요. 저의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